다녀오겠습니다. 아, 맞다. 갔다 올게요. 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오늘은 LG의 스탠바이미2 2세대죠. 요 녀석을 리뷰해 볼 건데 1세대와 비교했을 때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그리고 지금 1세대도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어떤 걸 선택하는 게 더 좋은지 가성비에 맞춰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하나하나씩 보자고요. 먼저 디자인은 전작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뗐다 붙였다 하는 디스플레이다 보니 프레임도 여전히 두껍게 존재하고 스탠드도 크게 개선되진 않았죠. 그나마 뒤편이 조금 더 심플하게 바뀌었고 안 부분이 같은 색상으로 일체감 있게 바뀌어서 조금 더 예뻐졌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질은 2세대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해상도부터 FHD와 QHD로 차이가 나고요. 화면 밝기도 100니트가 더 밝아졌죠. 물론 시청거리가 어느 정도 확보되는, 그러니까 꽤 멀리서 본다면 FHD와 QHD의 해상도 차이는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27인치 사이즈에서는 더더욱 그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 볼수록 QHD는 좋습니다. 이번에 태블릿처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졌잖아요. 가까이서 볼 일이 많기 때문에 확실히 좋아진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꼽자면 여전히 사이즈가 27인치 하나밖에 없죠. 저는 34인치 정도를 선택할 수 있게 해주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LG는 27인치만 고집하는 것 같네요. 아마 안전 문제랑 스탠바이미라는 제품의 본질, 이동성 있는 디스플레이잖아요. 휴대성에 집중한 거기 때문에 2세대도 27인치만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스탠바이미는 42인치의 요 무게, 요 느낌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LG 형님들 할 수 있습니다. 스탠바이미2는 화면과 스탠드를 아주 쉽게 분리할 수 있어요. 1에서는 분리가 되긴 했지만 그게 쉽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주 쉽게 원터치형으로 결합과 분리가 됩니다. 침대나 뭐 야외, 캠핑 같은 데 갔을 때 태블릿처럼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요. 무게도 훨씬 더 가벼워졌어요. 뭐 스탠드 포함해서 자체 무게도 가벼워졌고 디스플레이도 한 500g 정도 더 가벼워졌죠. 뭐 성인 남자인 제가 뭐 뗐다 붙였다 하면서 쓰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각종 액세서리들을 같이 판매를 많이 하죠. 저는 하나만 빼고 거의 다 구매를 해봤는데요. 사실 벽걸이는 잘 안 쓸 것 같긴 해요. 물론 뭐 인테리어용으로 좋을 것 같긴 한데 벽을 뚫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좀 있어서 저는 안 쓸 것 같고요. 나머지 뭐 스탠드나 태블릿처럼 케이스로 사용하는 그 두 개의 액세서리는 잘 쓸 것 같습니다. 또 귀찮아지면 집에서 그냥 스탠드로 많이 쓸 것 같긴 한데 뭐 어찌됐든 그런 것도 새롭게 선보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뭐 1.5세대라고 해야 될까요? 스탠바이미 고 알죠? 그 좀 악평을 많이 받은 그 제품과 스탠바이미 1 두 개의 장점을 잘 결합한 모델인 것 같아요. 캠핑 간다고 스탠바이미 고 사신 분들은 내구성 말고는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눈물 좀. 그리고 스탠드는 크게 업그레이드 된 건 없습니다. 이 swivel 각도만 25도 정도 더 개선이 되었는데, 근데 뭐 swivel 이거 많이 쓸 필요 없죠. 아래쪽 바퀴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저한테는 크게 와닿진 않는 장점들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배터리를 봐야겠죠. 제가 나중에 제대로 테스트를 하겠지만 일단 스펙상 1시간 더 좋아졌습니다. 단순 시간만 봐도 훨씬 많이 개선되었지만 해상도, 화면 밝기, 뭐 사운드의 품질 이런 게 다 개선되고 한 30%가량 개선된 거니까 뭐 LG가 정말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무게도 가벼워졌잖아요. 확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확 체감이 가능한 게 이 스피커인데요. 1세대 리뷰할 때 제가 스피커가 아쉽다는 말을 했었는데 2세대 오면서 스피커 위치가 뒤쪽에서 옆쪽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물론 앞쪽에 있으면 훨씬 좋겠지만 요즘 TV는 또 슬림 베젤이 유행이잖아요. 앞쪽에 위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옆쪽에 위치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스피커가 꽤 좋아졌어요. 돌비 애트모스도 들어갔고 채널도 9.1.2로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물론 저음은 여전히 부족해서 저는 이 스피커도 따로 구매를 했거든요. 블루투스 연결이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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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싱크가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진짜 예민한 분 아니라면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칩셋 이야기를 해야겠죠. 알파 7에서 알파 8으로 살짝 좋아졌습니다. 뭐 전작도 뭐 엄청 느리진 않았는데 이번에 써보면 이 화면 반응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플래그십 태블릿 정도는 아니지만 뭐 중급형 태블릿 쓰는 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보면 이제 업그레이드 된 부분은 다 짚어본 것 같고요. 간단하게 사용해본 후기까지 말씀드려 봤는데요. 2세대 좋은 것 같나요? 선택은 형들의 몫이지만 그래도 제가 도움을 드리자면 저는 솔직히 27인치에서 FHD, QHD 막 엄청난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뭐 가까운 거리일수록 차이가 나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2세대를 사야 된다, 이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4K라면 모를까. 그래서 화질과 프로세서 개선 이런 건 좀 뒤로 놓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주요 깊게 살펴야 되는 건 스피커와 휴대성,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런 악세사리 활용, 스탠바이미 고를 결합시켜 놓은 형태라 그런 것까지 모조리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2세대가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무게도 가벼워졌고 배터리도 더 길어졌고 1세대보다는 좋아진 점이 많으니까 뭐 가격을 고려해서 확 질러 보실 분들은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1세대가 69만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냥 단순히 이동 가능한 바퀴 달린 디스플레이를 원한다, 그러면 저는 1세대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2세대가 지금 방금 막 출시해서 가격이 꽤 비싸잖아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뭐 신제품에 민감하신 분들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2세대 사시고, 가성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1세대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좀 버틸 수 있다 이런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가격 떨어지면 2세대 사는 것도 괜찮은 선택일 것 같고요. 뭐 아마 3세대는 또 한 4년 걸릴 것 같거든요. 뭐 고전에만 사면 되잖아요. 뭐 활용성은 정말 좋아요. 집에 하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봐요. 똥봐.